안녕하세요. 오늘은 테너 색소폰 마우스피스를 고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테너 색소폰은 매력적인 음색으로 많은 사랑을 받는 악기인데요. 이 악기의 소리를 결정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마우스피스입니다. 마우스피스는 소리를 만들어내는 핵심 부품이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1. 마우스피스의 종류. 재질. 마우스피스는 주로 플라스틱, 고무, 금속 재질로 만들어집니다. 각 재질에 따라 소리의 특징이 조금씩 다른데요. 플라스틱은 가볍고 가격이 저렴하며 소리가 비교적 밝고 명확합니다. 고무는 부드러운 느낌을 주며 따뜻하고 풍부한 음색을 낼 수 있습니다. 금속은 소리가 더욱 강력하고 선명하며 톤의 변화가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Tip opening. Tip opening 마우스피스의 팁 간격은 소리의 반응성과 음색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Tip opening이 좁으면 소리가 쉽게 나지만 음량이 작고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tip opening이 넓으면 소리가 풍부하고 음량도 크지만 컨트롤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초보자의 경우 너무 넓은 tip opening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Face. Face 리드와 마우스피스가 접촉하는 면의 형태를 말합니다. Face의 길이나 모양에 따라 소리의 특징이 달라집니다. 일반적으로 face가 짧으면 소리가 밝고 반응이 좋으며 face가 길면 소리가 어둡고 표현력이 풍부합니다. 2. 마우스피스 선택 가이드. 초보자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너무 넓은 tip opening이나 특수한 face를 가진 마우스피스보다는 중간 정도의 tip opening과 표준적인 face를 가진 마우스피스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플라스틱이나 고무 재질을 추천하며 다양한 브랜드의 마우스피스를 시연해보고 자신에게 맞는 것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급자 어느 정도 연주 경험이 쌓인 분들은 자신의 연주 스타일과 원하는 음색에 맞춰 마우스피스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Tip opening, face 재질 등을 고려하여 자신에게 맞는 마우스피스를 찾아보세요. 여러 종류의 리드를 사용해보고 마우스피스와의 조합을 통해 원하는 소리를 만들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문가 전문 연주자들은 섬세한 톤 컨트롤과 표현력을 위해 다양한 마우스피스를 사용합니다. 재질, tip opening, face 등 모든 요소들을 고려하여 자신만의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마우스피스를 선택합니다. 필요에 따라 맞춤 제작된 마우스피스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3. 마우스피스 시연 팁. 다양한 마우스피스 시연. 마우스피스를 고르기 전에 다양한 종류의 마우스피스를 시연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악기점이나 렌탈 서비스를 통해 여러 마우스피스를 사용해보고 자신에게 맞는 것을 찾아보세요. 리드와의 조합. 마우스피스뿐만 아니라 리드와의 조합도 중요합니다.
마우스피스와 리드의 조합에 따라 소리가 달라지므로 다양한 리드를 사용해보면서 최적의 조합을 찾아보세요. 전문가와 상담. 마우스피스 선택이 어렵다면 전문가에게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악기점 직원이나 전문 연주자에게 문의하여 자신에게 맞는 마우스피스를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4. 마무리. 테너 색소폰 마우스피스는 소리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신에게 맞는 마우스피스를 선택하여 더욱 즐거운 연주 생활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자신에게 맞는 마우스피스를 찾으시길 바라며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